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대원전선. 그쵸? 얘는 정치인맥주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절대 정치인맥주 아니에요. a i 관련 테마지. 예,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고요. 한번 봅시다, 우리. 예, 한번 기업을 분석을 먼저 하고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대원전선을 보면, 선을 좀 보시면, 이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이야. 어, 충분히 괜찮아요. 응. 이익도 잘 나고, 영업이익도 뭐2% 2 이상이면 괜찮죠. 현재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그렇죠 이익 나는 기업들이 많지 않잖아요. 얘는 절연전선, 전력전선, 나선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사업 내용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 주요 제품 및 서비스는 뭐다? 대부분의 매출은 절연전선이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최근에 이제 공시 정보를 보면 크게 문제될 건 없죠. 예 그러면 사업 보고서만 좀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좀 보고 넘어가야 될게 있어서 그래요. 자 먼저 자 보면 7번 있죠 이건 꼭 보셔야 돼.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을 왜 봐야 되냐면 우리가 주가가 갑자기 오르다 보면 전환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는데 현재는 지금 없어요. 그렇죠? 없어. 굉장히 깨끗해. 이건 꼭 보셔야. 돼요. 그다음 이 사회에 관한 사항도 꼭 보셔. 이 사회에서는 중요 의결을 하잖아. 뭐, 차입금 이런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쭉 내리면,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한 꼭 보셔야 돼. 얘네들의, 어, 중요한 공시 내용이라든지, 우발부채, 뭐, 법적 소송인, 이런 대출, 이런 건데 거의 없어요. 그쵸? 그렇죠? 응. 어, 최근에 뭐, 얘는 뭐, 대유 글로벌을 2024년 12월 17일날로, 어, 지분 비율을 이, 취득했다. 어, 법원은 회생 중이기 때문에 아직은 어, 어, 안 된다, 편입이 되지 않는다, 이 정도예요. 그리고 차트적으로 보면 여러분 어때요? 올라갈 것 같아? 내려갈 것 같아? 자, 지금 이런 구간인 거지. 지금 얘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지금 뭐야? 얘는 지금 고점을 낮춰 가고 있어요. 낮추어 가는 구간이야. 고점을 낮춰가는 뭐야? 하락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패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건 뭐다? 예, 이 패턴을 잘 알아야 돼. 그러면 얘는 지금 보시면 저점을 낮, 고점도 낮춰가고 또 저점도 낮춰가면 안 되겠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지. 1차적으로는 뭐 여기 정도를 잡으면 돼. 그러면 우리가 항상 주식을 할 때는 추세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려요. 주식은. 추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쉬어가고 올라가다가 쉬어가면 높은 산을 향해 올라. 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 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쉬어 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에면 우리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할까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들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죠. 왜 그럴까요? 이게 기준점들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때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어요. 여기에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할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것만 잘 기억을 해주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얘는 여기랑 여기가 중요해요. 3,000원. 그럼 2,500원과 3,000원 일봉이고 2,500원과 2,500원과, 그 3,000원 이렇게 일봉이고. 일봉에 그어놓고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예, 맞아요. 얘는 여기와 여기야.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여기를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하죠. 지금 뭐야? 거래량이 소멸된 흐름이기 때문에 절대 지금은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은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대원전선 관련 좀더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해 주시고 지금보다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야 됩니다. 어떤 주도 테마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2024년 전반기에는 어땠어요? 2024년 전반기에는 어, 반도체 관련주 그쵸 1월에서 6월까지는 어, 반도체 관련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해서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어떤 종목을 사든 올랐는데 우리 2024년 후반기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이죠 그죠 고려하연 영풍정밀 그쵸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을 이끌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는 테마가 소멸될 쯤 되니까 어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주들이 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야자또 테마가 소멸될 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 이번에는 오 생각지도 않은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뭘 사든 100% 이상은 올랐던. 그런 시간이 왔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은 대선인맥주를 사도 되는데, 지금 매수해야 될건 뭐냐면 잘 보셔요. 어떠한 테마를 사야 되는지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2025년 2월 24일에 뭐냐면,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의무 상법 개정안 극회법사 소위가 통과됐죠. 2025년 1월 2 4일 보다 이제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요. 주주의 권리가 어, 굉장히 강화됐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예요? 결산을 이제 공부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이제 결산 실적이 나온 감사 보고서를 이렇게 날짜별로 제출을 하게 됐죠. 이제 내가 전기 감사 보고서 제출일 뭐 이렇게 나오죠? 제출 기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주주 권한이 강화됐어요. 그러면 이익이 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주 환원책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주주 환원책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럼 배당 그다음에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보시면 무상증자는 주식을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1대5 무상증자가 나와요 자공구원도 그렇죠 1대5 스튜디오 미래도 3월달 21일 날 나왔잖아 그렇죠 미래산업도 1대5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한 주당 5주는 500%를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사야 돼요 지금은 그쵸 그래서 기업이 안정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말씀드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정기 주총일 날 이런 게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빨리 미리 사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 또 무상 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 5 무상증자 했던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1대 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 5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렇죠 1대 5 무상증자 했고요. 스틸이라는 종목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 음원 미래 산업 그렇죠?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 음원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또 미래 산업이죠. 미래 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떠지긴 했지만, 충분히 400, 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전부터 400% 올랐죠? 1000원짜리가 7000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쵸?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모이스튜디오 미르예요. 그렇죠. 이 정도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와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에 뭐다? 얘도 충분히 5천원짜리가 어, 15,000원까지 3배 이상은 갔단 말이에요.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정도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예요. 유보율 2,800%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곱주를 무상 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10에 들어요. 탑 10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